안녕하세요, 윤농입니다. 요즘 마법학교 개발일지를 안 올렸었는데 에그머니나 컨텐츠 투표에서 인디게임 개발일지가 일 등을 해버렸지 뭐예요. 너무 중구난방으로 개발을 해서 보여드릴 것이 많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전에 말한 것처럼 전투 방식에 약간 변화를 주었습니다. 플레이어는 총 다섯 개의 마법을 만들어서 퀵 슬롯에 저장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일, 이, 삼, 사, 오 번호키를 통해 쉽고 빠르게 마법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너무 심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브이에프엑스와 에스에프엑스를 적용해 주었고, 차징 방식 이외에도 단발식, 연발식으로 마법을 설정하여 각 방식마다 마나 사용량, 기본 데미지 같은 스탯에 변화를 주어서 똑같이 만들어진 마법이라도 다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에이아이를 발전시켰습니다. 예전에 말했듯이 이전의 에이아이는 근시안적으로 플레이어의 위치를 따라가도록 되어 있어서 플레이어가 동굴 같은 곳에 들어가거나 위층으로 올라가는 등 상황이 조금만 복잡해지면 어리버리한 깡통 로봇이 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꽤나 어려운 것이 평소처럼 에이스타 길찾기 알고리즘을 쓰면 좋겠지만 제 게임과 같은 투디 플랫포머에서는 중력, 점프와 같은 요소가 있기 때문에 평범한 에이스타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것은 무리였습니다. 이걸 어찌해야 할지 몰라서 구글링을 해보았고 다행히 이것을 다룬 몇 가지 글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좀 어려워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제 게임에 적용하려다 보니 여러가지 버그들도 많았는데요. 며칠간 계속 수정을 해보니 깡통 로봇에서 나름 인공지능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완벽한 것은 아니라서 새로운 기능도 추가하고 수많은 버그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큰 변화는 본격적으로 게임에 쓸 스프라이트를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건물들도 일단 기초적인 뼈대는 그려놓았고요. 건물 내부 인테리어로 쓸 이미지들도 하나씩 그려나갔습니다. 이것들을 토대로 기숙사 방도 만들고 다른 맵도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유니티에서 지원하는 라이트 투디 post processing 패키지도 import해서 Lighting도 어느정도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맵을 꾸미는 데에는 유니티 공식 에셋 중에 로스트 크립트라는 프로젝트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라이트 말고도 식물들이 바람에 움직이는 shader나 물 shader도 있어서 배울 것이 많더군요. 덕분에 시간에 따라 빛의 색깔이 바뀌는 데이 사이클 기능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맵을 디자인하면서 겸사겸사 유아이 구성을 다 바꿨습니다. 공채 컨셉인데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 그리고 맵의 기초 틀은 잡았으니 타임라인을 사용해서 게임 스토리 연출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보니까 타임라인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더라고요. 커스텀 트랙을 만들어서 보다 자유롭게 제 생각대로 연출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타임라인 실행 도중에 게임 오브젝트의 parent를 바꾼다던가 대화 시스템과 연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반년 만에 게임 제목을 정했는데요. 게임 제목은 바로바로 Deep Rooted Tree입니다. 직역하면 뿌리 깊은 나무인데요. 네, 맞아요. 용비어천가의 한 구절입니다. 평소에 좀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기획하고 있는 게임의 스토리와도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 김에 타이틀까지 만들었는데 아직 엄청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이렇게 지금까지 마법학교 게임 개발 진행 상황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퀘스트 시스템, 인벤토리 시스템 같은 게임 메커니즘을 다 만들었으니까 개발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해야 할 것이 산더미 같아요. 각 시스템을 어떻게 연결해야 잘 연결했다고 소문이 날지 모르겠고 저장 불러오기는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인가를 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스토리를 구체적으로 짜려니 머리가 아픕니다. 근데 이런 것을 고민하느라 시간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서 그냥 일단 만들어보고 깨지고 부서지면서 차근차근 배워보려 합니다. 아무튼 이번 개발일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개발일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윤농이었습니다.